네, 침상을 열었잖아요.
예,
여기에 보시면 휴즈 박스가 있어요.
예,
여기 색깔별로 있거든요.
예.
색깔별로 뭐가 안 된다 그러면은 저 휴즈 각을 열어 가지고 빨간불이 들어와요. 저기 휴즈가 나가면.
여기, 여기서, 여기서 불 들어온다는 얘기?
예. 네, 네, 네. 그 가운데 줄, 가운데.
예,
예, 그 줄에 불이 들어와요.
음, 여기. 근데 휴즈 색깔이 뭐 다 똑같은데?
아니요, 틀려요. 사장님이 색맹이라 그래요. <laughs>
여기가 잡아 올리면 열리는 거야?
예. 잡아 뜯어요, 그냥.
아이씨, 뭐 굳이 열리는 없고.
여기에 보면은 이쪽에 걸리는 데가 하나 있어.
예, 예.
예. 여기. 어, 이게 손가락에 양손으로 해야 되나? <laughs> 예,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열려요.
음.
그러면은 휴즈를 이렇게 빼자면 이게 나가면,
아, 휴즈가 이쪽 저쪽 다 있구나.
그렇죠. 네. 이렇게 나가면 빨갛게 딱 불이 표시가 돼요.
예,
그러면은 갖다 이제, 이제 꽂았잖아요. 그럼 불이 나가요. 또 나갔죠.
예,
그죠? 이거는 무시동 히터예요.
예,
그럼 소리가 안 나죠? 무시동 히터가 안 나면은 이 휴즈가 나간 거예요.
예,
요것도 똑같죠? 요거 지금 불 나갔죠? 전등.
예.
이건 전등이에요. 네, 또 들어왔죠? 요것도 또 들어왔죠? 요것도 또 다른 거예요. 이건 전기가 오고 막 그런 건 아니니까 그냥 사장님이 그
그 히터는 다시 틀어야 되나 봐.
히터는 지금 뺐다가 했으니까 전, 전원이 차단된 상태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다시 틀어야죠. 그러고 차단기가 떨어질 수도 있다 이거죠.
음.
뭐 하다가 여기다가 짐 같은 거 넣다가 모르고, 네, 이렇게 아니 넣는 분들 있어요.
거기다 집으면
공간이 작아 갖고 이걸 탁 건드리고 전화 와요. 전자레인지 안 된다고. 그러면 이게 내려간 걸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러고 건드릴 수 있는 건 없어요. 얘는 태양광 엠피피티, 얘는 인버터, 예. 얘가 인산철 배터리.
뭐 궁금한 거 있어?
아, 그래서 이쪽이 서랍장이 조그맣구나. 이쪽은 쭉 길고.
예. 그렇죠.
오케이.
네. 되시오? 또요? 또요? 네. 아, 오늘 설명 힘드네. 간만에 <laughs> 간만에 어르신 모시고 <laughs> 하려니까 힘들어.
그러면 얘 지금 다시 틀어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이렇게 틀으면은 또, 네, 돌아갑니다, 이제. 네. 시요. 이것도 지금 휴즈 뺐다가 다시 했더니 꺼졌잖아요.
예. 예.
그럼 이걸로 누르고, 예, 다시 한 번 더, 예, 온도 세팅 이렇게 하면은, 예, 돌아가요. 잘. 그리고 그냥 놔두면 돼요. 예. 예, 테레비도 하자고요. 얘를 테레비는 중간쯤에 이렇게 눌러서 놓으면 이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저 이백이십 인버터 스위치를,
아, 이거 이백이십 눌러야 돼.
네, 네, 누르고 여기에 빨간 불 들어와요. 이렇게.
예, 예.
그럼 전기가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제 리모컨,
얘는 아무 데서나 나 잘 나오네.
얘 안 나와.
응?
아무 데서는 안 나와.
서울에서 <laughs> 나올 거야.
지 꼴리면 나와.
바닥도 얼마나 뜨끈뜨끈한지 몰라. 어, 진짜 좋다, 좋아.
예, 보시면
아, 역시 우리 아빠가 만든 건 뭐든 대단하다니까.
이게 충청도 사투리로 뭐라는지 알아요? 예. 얘를 뭐라고 그래? 충청도 사투리로. 구이라고 그래, 구이. <laughs> 고양이도 아니고 구이라고 그래, 구이라고. 구이 새끼라고 그래. 저거, 예, 테레비가 이제 어디 가자뇨? 저쪽 어디 놀러 가시면 여기에 보시면은 불 좀 써보요. 여기. 저, 저 켜보요.
어떤 놈이 불이야?
아무거나 키요. 막 전기세 안 나와. 예. 됐네.
여기 보면 메뉴, 요거 있어, 메뉴, 메뉴. 이걸 누르면, 자, 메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로 가야 돼요. 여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여섯. 예, 다섯으로 네. 공중파 케이블 자동 채널 검색. 요걸로 밑으로 하나, 둘, 자동 채널 검색 확인. 여기 확인이죠. 확인. 자동 채널을 검색 실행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예. 얘를 옆으로 가서 확인. 그러면은 이렇게 요 바가 쭉 짝대기가 여기까지 와요. 그러면 채널이 나오는 데가 있고요, 안 나오는 데도 있어요. 여기서 검색한 채널이 안 나오잖아요. 검색된 채널 수도 안 나오고 영영영영 이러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술 한 잔 더 먹고 일찍 자야 돼요. <laughs> 술 한 잔, 한 잔 더 먹고 그냥 주무셔야 돼요. 두 번째, 이게 안 나오잖아요. 근데도 그래도 나는 여행을 많이 가니까 봐야 되겠다. 그러면 스카이라이프를 달아야 돼요. 걔는 오만 대 가는 데마다 다 나와요. 근데 그거는 돈을 줘야 돼요. 한 달에 만 이천 원씩 줘야 해요.
그건 높이는,
예?
높이가 또 높아지는 거 아니야? 요거에? 다르면?
납작한 게 있고요. 이 다라이 만한 거 있어요. 납작한 거 달아달라고 하면 돼요. 근데 납작한 거는 L, 엘티인가 뭐 그건데 그거는 잘 안 나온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뭐 가는 데마다 잘 나오는 거는 바가지처럼 생긴 놈 달고 다니는 게 잘 나온다 하더라고요. 지금 검색된 채널의 수는 여섯 개. 예. 이렇게 보면 돼요. 어떻게 스카이라이프를 달아야겠죠? 돈 내라니까 말씀이 없으시네.
아니, 안 나오면, 안 나오면 다뤄야 되겠지.
나는 한삼인. 한삼인으로 챙기세요. 농협 홍삼 한삼인.
자, 핸드폰에서 자, 외부 입력으로 가셔가지고 여기 보면 외부 입력이 있어요. 외부 입력 여기 돼요?
네? 네.
외부 입력 요걸 요걸 누르면, 자, 이렇게 외부 입력을 누르면
네.
티비, 어이? 어디 갔어? 네, 티비, 에이브이, 에이치디엠아이, 일, 이, 피씨, 뭐 모바일인가 뭐 있잖아요. 자, 외부 입력 이 번. 오호, 왜 이렇게 자꾸 없어진다냐? 샥, 샥. 일 번 확인. 예. 자, 요렇게 되면 외부 입력 누르고 못 알아듣겠죠? 예, 아, 오늘 설명 힘드네. 쫙 누르면 외부 입력 에이치디엠아이 일 번으로 간다. 외부 입력을 누르고 누르고 에이치디엠아이 일 번으로 간다. 일 번 확인. 누르면 얘가 나와요. 이런 그림이. 예. 이런 그림이 나오면, 자, 핸드폰에서, 에, 아이고. 핸드폰에서 smart view 계속 계속 그러면은 얘가 뜨요. 핸드폰하고 느려 터져가지고 계속 돌기만 하면 내가 돌겠네 아주. 계속 돌죠. 음. 자, 요게, 요게 화면이 지금 사장님 거랑 똑같이 나오잖아요. 카톡 한번 눌러봐요. 뭐 나오죠? 성재님께서 동영상 야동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laughs> 자, 삼성화재님, 우체국님, 국민은행님, 예, 이런 분들이 오는 게 이제 여기 보이잖아요. 자, 유튜브를 이제 가보겠습니다. 유튜브. 자, 요게 확인. 자, 요렇게 하면, 요걸 누르면, 아이고, 뭐, 돈 내는 거네. 아, 사장님도 정치 얘기만 이렇게 보시네. 예, 신나는 트로트. 아, 이것도 돈 내는 거네. 다 돈 내는 것만 이렇게 보시오. 인생 면허증? 이런 것도 있네.
돈, 돈 내는 거야? 돈 내는 건지도 뭐.
예, 아, 그래요?
근데 여기 나오잖아요. 예, 건너뛰기. 음, 소리가 왜 안 나오죠? 사장님 건? 아, 내가 음소거 해놨네. 시절 같아. <laughs> 내가 음소거 해놓고 소리 안 나온다. <laughs> 아, 이렇게 해서 이제 가시면 돼요. 이렇게. 노래는 안 나오고 개갈딱지 안 나는 것만 나와.
어, 기타 가르쳐 주는 거니까.
예.
돈 내는 건 어떻게 아는 거야?
돈 내는 건 하지 말이요.
아니, 어떻게, 어떻게 아냐고.
나도 몰라요. 안 해봐서 그런 거는.
근데 돈 내는지 안 내는지.
아, 이거 가입하라고 그러면 다 돈 내는 거예요. 예. 이렇게.
가입 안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핸드폰에서 이렇게 나오요. 근데 어떻게 하는지 아니?
근데 <laughs> 굳이 여기다 이러고 해야 되냐 이거지.
아, 이게 이제 이런, 이런 게 있어. 이렇게 돌리면, 요걸 누르면 이제 돌려져 있잖아요. 그럼 요걸 이렇게 돌리면 얘가 돌아가요. 이렇게 돌리면. 그래서 요런 거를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예, 핸드폰은 너무 작잖아요. 그러면 뭐 아주 한 시간 반짜리 뭐 영화를 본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돌려놓고 이런 거를 볼 수도 있다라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는 거예요. 뭐 설명만 한 시간째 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거 처음에 어떻게, 처음에 어떻게 했냐, 이거.
<laughs> 그래서 <laughs> 처음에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요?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개갈딱지 안 나는 노래 좀 끄고. 자, 처음부터 저 이제 인버터를 켰어요. 인버터를. 자, 이걸 드릴게. 핸드폰으로 잡혔으니까 네, 테레비 키우. 예, 키야죠. 예. 키면 이제 나오면,
테레비 키면 그냥 테레비 나올 거 아니야.
그럼 테레비 키면 테레비 나오지 뭐 도깨비 나오나.
안 나, 테레비 안 나오네?
<laughs> 자, 요 상태. 요 상태는 핸드폰이랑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다시 정규 방송으로 가고 싶다.
응.
그러면 배유 이거?
돼요.
네. 메뉴, 외부 입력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응.
얘는 외부 입력에서 나가야 되거든요. 외부 입력. 그렇죠. 자, 티비로 올라오셔야 돼요. 빨리. 아이고, 없어졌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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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걸로 올래요?
<laughs>
이걸로?
그렇죠. 자, 제가 해볼게요.
내가 해봐야지.
네. 누르고 화살표 위로. 그렇죠. 오케이. 음. 확인.
오케이, 이제 테레비가 나와요.
최대 열 배 인상할 계획입니다.
예. 다시 핸드폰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메뉴?
일본 요미우리 신문이 교토시가 숙박세 상한액을 기존 천엔 약 구천이백
뭔가 같아요.
아니, 원상복귀 할 때는 이거 하라 그랬잖아.
원에서 만엔 약 구만 이천 원으로 인상할 방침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럼, 그럼 지금 메뉴로 가라는 얘기?
교토시는 이르면 다음 달 조례 개정안을
아니, 메뉴는 테레비에서 메뉴 가는 거고,
응.
의회에 제출할 방침인데요.
핸드폰에서 다시 보는 걸로 유튜브로 가보겠다.
개정안이 가결될 경우 이르면 내년부터 새로운 숙박세
자, 그러면은 온대로 외부 입력, 여기 나오면 외부 입력 에이치디엠아이 일 번. 어, 또 없어졌다. 네, 일 번. 오케이, 확인. 됐어요. 자, 이 상태에서 핸드폰을 키시면 됩니다. 이제 요건 놓으시고, 네, 여기서 요걸 내리세요. 요거를. 자, 요거를 다시, 네, 핸드폰을 켜보고, 아니요, 그걸 누르면 안 되고 여기서 내리요.
이걸 누르고, 아니, 이걸 누르고, 음, 훑어, 두 번 훑어?
훑어, 싹 훑게 훑어 내려야 해요. 그렇죠. 예, 두 번 이렇게 싹 훑어 내려요.
한 번 훑으니까 안 되네.
안 돼요. 한 번 훑으면. 그렇죠. 여기 Smart View라는 거를,
음.
예, 잘 보이시죠? 예. 두 번 훑어서 <laughs> Smart View를 누르세요. 예, 그러면은 얘가 에스에스아이디가 이게 일팔칠삼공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그거 보시면은 요렇게 누르고 있어요.
아, 누르고, 누르고 있어야 되네.
요렇게, 예, 누르면은 얘가 떠요. 그러면 여기 있잖아요. 일팔칠이삼공 요거를 터치. 예. 그러면 이제 얘가 연결이 돼요.
그것도 금방 잊어먹었는데.
아, 그래서 유튜브 영상에다가 남겨 놓으면은요, 그 연결이 지금 바로바로 안 되는 거는 사장님 핸드폰이 구려서 그래요.
음, 안 좋은 거야.
돈 벌어서 집에다 다 쌓아놓지 말고 핸드폰 좀 속도 빠른 걸로. <laughs>
이 사,
아, 근데 이 젊은 사람들처럼 계속 뭔가를 우리가 학습을 해야 돼요.
음.
그래야 좀 뒤처져도 늦게 따라라도 가지.
아, 이거 스타렉, 스타렉스 처음 해보니까 이거,
뒤로, 뒤로 제껴요. 어, 그, 요, 요 뒤에 있는 거로 제껴요.
이거,
예. 예.
키로 하는 거요?
키, 키로 쇠대.
제대로 하는 거?
예, 쇠대로 쑤셔서 키동 그래요.
이거는 뭐예요?
이건 비상시동.
비상시동이라.
여기다, 여기 살짝 눌러봐요. 살짝 누르고, 아니, 이렇게 뜨면 딸깍딸깍 소리 나요.
예.
이거 누르고 시동 걸면 돼요.
어, 이걸 누르고, 배터리 없을 때,
배터리 없을 때. 네, 그럼 뒤에 있는 배터리가 일로 넘어와요.
아, 시동 안 걸릴 때,
여기, 네, 한번 누르고 한번 걸어봐요. 시동. 누르고 있어요. 한 방에 걸려요. 저기 겨울에도 엔진이 무거우면 이걸 딱 눌러가지고 시동 딱 걸어요.
겨울엔 아예 이걸 누르고 걸어라.
아, 겨울에는 누르고 걸으면 좋죠. 그냥 예열 없이 그냥 한 방에 딱 걸려버려요. 전기가 세니까. 타이어도 다 가고.
이게 라이트가 이거요?
네. 오토에다 놓으면 지가 밟고 그래요. 오토. 예. 요거 트림 요거 누르면은 요소수 레벨이 나와요. 요거 누르면.
아, 이건 또 요소수 들어가는구나.
예, 신형 엔진이라. 예, 요소수 레벨 지금 가득이시요.
아, 이거 기름 넣을 때 같이 넣는 거야?
네. 예, 일 년에, 일 년에 한 번 넣을까 말까 해요. 됐어요? 안전벨트.
여기는.
이쪽에 있어요.
근데 이거 왜 피로 나오는 거야?
예?
피자 나오는 건.
P는 파킹이니까 P가 나오죠.
아니, 이거 내려가 있는데?
뭐, 아니, 저거 기아를 넣어야지.
아, 이거.
아, 오늘 어렵네. 아, 마, 매우 어려운데. <laughs> 차를 처음 운전하시나. 확 닫아요. 출발! <laughs> 출발! 오늘 기나긴 시간 설명 듣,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조심해 가세요. 여기로 가요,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요렇게, 요렇게 돌아서. 예. 잘 가시네. 히터가 안 배네? 예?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여기가 있어, 여기가. <laughs> 요 뒤에다가 이렇게 해서 저 앞으로 갔나봐. 아. 야, 어마어마하다, 이거.
아이고 참.
그건 쓸려나요? 목공이? 깨끗하네.
아유, 이 리모델링도 쉬운 게 아니요.
뜯는 시간이 장치 하나 들고 또 시간 걸리죠.
이거 한 사람이 전기까지 붙어서 아침부터 지금까지 뜯는 거예요. 그래야 좀 뜯어요. 여기 냉장고 뭐 없더나?
그거 그거
이거?
이거 이게 이게 다요.
이거 세트야?
네, 몰라고.
예. 다 삭가 쏘는 거라 못 찔리면 이거 큰일 난다. 이게 대리석으로 해놓으면은 뜯을 때, 예, 이걸, 예, 인조 대리석이잖아요.
대리석이네. 싱크, 예, 이거는 폐기물인데.
이거 다, 예, 이거 다 뻐개야 돼요. 이건 폐기물로 버려야
어, 뭐, 돌 할 때는 좋았는데.
돌만 저기 버리는 거 있는데 그거 어디서 사요?
에어컨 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요.
텔레비전.
테레비요?
예.
테레비는 우리가 파는 건 없고요.
예.
브라켓는 뭐 하시려고요?
티비가, 아, 빨개. <laughs> 너무 커가지고, 이제.
천장에다가?
예. 못합니까?
아, 그거 저거로 달아야 돼요. 그 티비 브라켓은 이거예요.
어,
이게 이거로 달아야 돼요.
벽에다 다 붙이는 거?
저게?
사이드장에다 붙이는 거죠?
아니, 얘는 저기예요. 그 천장형 브라켓이고 사이드는 또 따로 틀려요.
아,
아, 이거 끝났나?
이거 정도구나.
어, 이거 끝났네.
아,
얘도 이제 검사, 내일 검사, 내일 검사, 주말에 출고, 금요일날 출고나 되겠네.
근데 사장님, 레저용은 뭡니까?
예?
캠핑카가 레저용의, 레저용이 있고, 또 소형 특수가 있고, 검사증에 보니까,
예. 아,
레- 레저용은 그게 승용차로 제조했는 겁니까?
레저용이요?
예.
어, 그건 잘 모르겠네. 모르겠어요, 그건.
어,